안녕하십니까, i Poong입니다. 자, 2019년 1월 4일자 대리일지 시작합니다. 제가 지금 현재 세 번째 콜을 잡고 고객님 만나러 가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영상을 제가 실수로 지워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세 번째 콜부터 촬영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자, 첫 번째 콜은 집에서 신림역 가는 거 15,000원짜리 콜이었고요. 투싼 차량이었습니다. 투싼 신형. 두 번째 콜은 신림역에서 용인시 동백동 오는 콜이었고, 지금 또 세 번째 콜 동백에서 처인구 쪽 가는 거 잡았어요. 자, 처인구 유림동 가는 콜 지금 고객님 바로 만났고요. 지하주차장 내려가고 있어요. 그러면 네 번째 콜 때 카메라 또 켤게요. 저는 지금 용인시 고림동 와 있습니다. 여기 완전 오지네요. <laughs> 도착지 고림동 완전 산골 쪽으로 왔어요. 그래서 프로그램 켜서 반경 10km까지 봤는데 콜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아, 이거 큰일 났다 생각하고 있는데 마침 반경 2.5km 산골 자기에서 또 출발하는 콜이 하나 있길래 냈다 잡았습니다. 지금 여기 너무 어두워서 제 모습이 안 나오죠? 이거 완전 시골이에요. <laughs> 운 좋게 또 콜 하나 잡아서 출발지로 가고 있어요. 3km 정도 라이딩해서 가야 됩니다. 거기에서 어정역 가는 콜 잡았어요. 출발지에서 어정역까지 25,000원짜리 콜 지금 고객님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3km 정도 라이딩해서 갈 거예요. 그럼 차도로 달려야 돼요. 라이딩 영상 한번 찍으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가시죠. 네, 지금 저는 어디 와 있냐면요, 경기대 후문 쪽에 와 있어요. 좀 전에 라이딩 영상 보셨다시피 엄청난 시골, 그죠? 와, 거기 저 대리 부르신 분, 그 고객분도 이게 대리가 잡힐까 하는 그런 의아한 생각으로 대리를 불렀는데 바로 잡혀서 놀랬대요. 근데 제가 한 15분 뒤에 도착한다니까 아, 네 그러세요 하고 긴가민가 하고 기다리고 계셨었는데 제가 오니까 깜짝 놀랐다고. <laughs> 자, 그분 도착지는 어정역 근처였어요. 근데 도착하기 직전에 프로그램을 켰더니 콜이 없더라고요 또. <laughs> 그래서 아이고 또 오늘 대기 시간이 많으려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주차하는 중에 자동 배차가 계속 울리길래 봤더니 여기 경기대 후문 가는 게 있더라고요. 바로 잡고 왔어요. 도착하자마자 동백 이마트에서 경기대 후문 오는 거 잡고 왔습니다. K5 차량이었고요. 그 근처 경유지가 두 군데 있어서 이렇게 고객님들 모셔드리고 왔어요. 바로 코앞에 경유지라서 그냥 아무 말 않고 왔더니 고객님께서 감사하다고 5,000원 팁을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객님. 네, 그래서 18,000원짜리 콜에 5,000원 받아서 23,000원 매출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 위치는 경기대 후문이었고 또 도착하자마자 콜을 또 받았어요. 신기하게도 오늘 또 바로 또 콜을 받네요. 광교 테크노밸리 정문에서 영통 가는 거 잡았습니다. 영통. 지금 제가 제대로 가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이상한 길은 아닌가? 저 얼굴 보이시나요? 우선 카메라 끄고 다음 목적지에서 카메라 켜겠습니다. 고객님 만나러 가야 되니까요. 이따 뵐게요. 저는 지금 영통 근처 와 있어요. 광교 테크노밸리에서 영통 오는 거 운행 완료했고요. 지금은 콜 바로 또 잡았습니다. 영통 근처니까 콜이 좀 있죠. 영통에서 이번에는 화성시 반월동 가는 거 잡았어요. 15,000원짜리 콜이고요. 지금 또 고객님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반월동에서 뵐게요. 저는 지금 수원역전 광장 나와 있어요. 어떻게 된 거냐면요, 화성시 반월동 떨어져서 근처 콜을 또 봤더니 수원역 뒤쪽으로 가는 콜 하나 있더라고요. 망포역 근처까지 3km 라이딩해서 가서 수원역 뒤쪽에 평동으로 와서 운행 종료했습니다. 15,000원짜리 또 콜 종료했고요. 수원역 뒤쪽이니까 바로 이제 수원역전으로 나왔어요. 왜 여기를 왔느냐? 배가 고파서 뭐 좀 먹으러 왔어요. 뭐 국밥이나 한 그릇 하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 국밥집이 안 보여가지고요. 어디로 가야 될까요? 역전은 제가 20살 때쯤 와본 것 같아요. 그때쯤 많이 나왔던 것 같고 많이 변했네요. 여기도 아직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납니다. 수원 역전 광장 쪽 구경하세요. 대 뒤쪽으로. 자, 앞에는 자, 술집은 아직 많은데 밥집이 없네요. 배가 고픈데 어디로 가야 할까요? 아, 수육국밥 파는 데가 있긴 하네요. 수육국밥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순대국밥 한 그릇 하러 들어왔습니다.
네 아들 병원에서 전자공원 수혈받고 막 하니까 중대만에 하니까 오빠가 이제 정신 들어오고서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를 어머니한테 얘기하는 게 좋고 이거를 다 얘기할 수도 없고 나 혼자 어머니 오셨으니까 그럼 나 애들 좀 찾아올게 그랬어. 그런데 나 지금 친구 콩팥잔치 가야 되는데 친구 장례식도 아니고 콩팥잔치를 가야 된대. 너 이해가 되니? 너 이해가 되니? 아들이 암이 났는데 근데 아니 하는 것만 커서 그런지 왼쪽은 잘 너 이해가 되냐고. 자꾸 약간
아, 손이 아직도 시려워요.
얘는 좀 그거 있잖아. 나를 맨날 매일 왔다 갔다 했고 매일 아침에 와서
움직이려고 오래 걸려.
했잖아.
한번 움직이면 이제 소소하게
애들 봐달라고 했어. 나 진짜 어머니 밑에서 나한테 뭐라 했어.
되게 좋다.
들으러 전에 가려고 알바생 서울에서 애들 학교 보내고 그러고서는 밤 12시 집에 오는데
여러분, 수원 사투리 있는 거 아세요?
켜져 있고 어머니는 자고 있고 애들이
수원 사투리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와가지고
이거 맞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너 어디 갈 거? 너 수원역으로 올 거? 이거 네 거 맞는 거? 이런 거. 뭐뭐 하는 거? 이렇게 끝나는 게 수원 사투리래요. 수원 토박이 친구한테 들었습니다. 이거 할 거? 그러니까 이거 할 거야? 이거 할 거예요? 이게 아니라 이거 할 거?
나는 네가 생각하는 거
이거 먹을 거? 막 이런 거.
나 그때 1년 내 아내 내가 아까 그랬지.
아, 그 얘기야, 그 얘기예요.
진짜 맞는지는 저도 자세히 모르겠습니다. 수원 오래 사신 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진짜 맞는지.
내가 왜 왠지 알아? 내가 여기서 우리 엄마가 한숨을 진짜 듣다가 의사도 약을 주고 하는데 그거 살면서 겨우 야, 먹고 살 거 없으면 나중에 아침 차도 빌려줬어.
이거는 좀 이거 이해가 좀 안 돼. 왜 그런데요? 이해가 안 돼가지고.
뭐라
이 사람이
내가 그랬어.
할 때 이게 뭐 이렇게
지금
손님이
있어, 손님. 조금에는
수원 역전은요, 확실히 나이대가 굉장히 젊어요. 지금 이 가게에 네 테이블이 있는데 제 눈에 보이는 손님이 전부 다 20대 초반으로 보입니다.
빨리 와.
10번이 플레이메이커.
애들이
발은 진짜 빨라.
나는 근데 방금 동안
근데
진짜 왜 그럴까? 나는 어렸을 때부터 지금
올라왔을 때 잘했잖아, 초반에도.
근데 이렇게 나오잖아?
요번에 솔직히
나
아직 아마추어는 티나다.
근데 그게 그냥
다 올라왔어.
맞아. 그 나이 치고
야,
아, 이거 먹는 거? 근데 잘하는
아들이 늘어나는 거야 계속. 근데 원래는
만지랑 너무
엄마 어딨어? 이리 와봐, 형이랑 게임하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아, UP가 딱 갔더니
딱
그거 있어.
귀여워.
근데
이제는 좀 할만해? 좀 할만해야 되는데.
야,
애들이 애가 아니잖아. 얘가 뭐
꽂는 거지.
아니 나는 그냥 나한테 공 하나만 줘. 나 벽 주고 찾게. 나 그거 진짜 잘해.
이게 얼마나 눈치 보인지 알아? 겁나 신경 쓰인다고 참 잘. 참 잘.
나 리프팅
아니 근데 왠지 이쁨 많이 받을 것 같아 아저씨들한테. 그러게. 완전 중간에
나 혼자 애 받았어.
아니 거기에 그 아들내미 괜찮아요. 진짜 밤에 통화할 때 너무 웃잖아요.
왜?
영호 형님
몇 살인데?
솔직히 뭐가 있어?
아들 둘이야. 몇 살인데? 아 진짜?
아.
걔가 뭐 했는데?
오래 안 꺼냈어. 아빠가 없어서 생각하기 힘든 게 눈치
이건 아빠가 눈치가 있는 거지.
그런 거 있잖아. 주량이라는 게 있어. 걔는 그리고 물론 생각을 하고
제 건강을 책임지는 영양제예요.
근데 그거는 그냥 예시고 그냥 어느 순간순간 나도 느껴지지만 내가 뭐 물론 있어. 근데 나 그냥 저는 막 이렇게 나가잖아. 그냥 숨만 쉬고 살아도 내가 아무것도 안 써도 기본적으로 200 이상 나가. 내가 쓸 돈이 없는 거야.
잘 먹었습니다. 자, 완전히 끝냈죠. 저는 이제 또 콜 잡고 움직여 보도록 하려고요. 여기 계산하고 나가서 인계동 쪽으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카메라는 이따가 또 켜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인계동이고요. 콜 하나 또 잡았어요. 콜대기 한 20분 넘게 한 것 같아요. 콜이 없네요 오늘 생각보다. 자, 권선동 가는 10,000원짜리 콜이에요. 고객님 곧 만납니다. 그러면 이따 권선동에서 또 킬게요. 네, 여기는 권선동이 아니라 매탄동이에요. 권선동 아파트 주소까지 내비 찍고 고객님 만났었는데 매탄동으로 가달라네요. 권선동이나 매탄동이나 인계동에선 코앞이에요. 지금 시간은요 5시 5분입니다. 시간이 많이 흘렀죠. 오늘 금요일 같지 않게 콜이 별로 없어요. 아침이 밝아오려고 하니까 바람도 세차게 부네요. 온도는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아서 엄청 찬 바람은 아니에요. 그래도 계속 맞으면 시렵네요. <laughs> 자, 매탄동 쪽에서도 이 시간에는 콜이 안 나올 게 뻔해서 저는 다시 인계동 쪽으로 가보려고요. 손님 내려드리고 프로그램 켰는데 안양 가는 거 하나 아깝게 놓쳤습니다. 어떻게든 서울 가는 콜 하나 잡고 가면은 완전 thank you일 텐데 서울 가는 콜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손님은 원래 목적지랑 다른 곳으로 온 이유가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뒤쪽에 여성분이 누워서 자고 있더라고요. 고객님 무릎 베개 해서. 출발지가 수원 인계동 별이 빛나는 밤에 거기였어요. 뭐 여러분의 상상에 맡길게요. 어떻게 된 건지는. 찬스나이트에서 원천동 가는 게 하나 있는데요. 기사님들이 안 잡네요. 그럼 저도 안 잡겠습니다. <laughs> 기사님들이 안 잡는 건 이유가 있나봐요. 매탄동에서 호매실 가는 게 자동 배차 떴는데요. 호매실은 좀 외져서 안 잡았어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콜 또 잡고 카메라 켤게요. 인계동 와서 카메라 켰어요. 콜은 아직 못 잡았고요. 지금 새벽 5시 14분이에요. 금요일에서 토요일 넘어간 시각이고요. 여기는 뭐 초저녁 같아요. <laughs> 얼마나 핫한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무비 사거리라는 곳이거든요. 인계동에. 제가 한번 돌아다녀 볼게요.
오, 엄청 핫한 동네죠. 지금 시간인데, 그죠? 그 와중에 콜 잡았어요. 나혜석거리에서 우만동 가네요. 15,000원짜리 콜이고요. 바로 또 고객님한테 전화하고 콜 운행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만동에서 뵐게요. 자, 저의 위치는요, 현재 우만동이에요. 우만동. 우만동 수원 월드컵 경기장 건너편에 있어요. 어두워서 보이시려는지 모르겠네. 지금 보신 게 수원 월드컵 경기장입니다. 콜이 없어요. <laughs> 아이고, 여기서 또 인계동 쪽으로 라이딩해서 나가보려고요. 인계동 가서 콜 상황 보고 없으면 이제 서울 올라가야죠. 그럼 저는 인계동 가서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는 이따가 상황 보고 또 킬게요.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저는 지금 사당역 와 있어요. 갑자기 웬 사당역이냐고요? 아까 인계동 가는 길에 그 찬스나이트에서 사당역 인근 가는 콜이 떴더라고요. 뭐 가격이고 뭐고 따지고 할 것도 없죠. 바로 잡았어요. 15,000원짜리 콜이었고요. 지금 시각은 6시 45분입니다. 사당역 도착하자마자 월계동 사슴아파트라고 가는 콜을 또 바로 잡았어요. 이번에는 25,000원짜리 콜이에요. 바로 고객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그러면은 월계동에서 카메라 켤게요. 네, 저는 월계동 도착했고요. 월계동 도착하자마자 보라매역 인근 가는 콜 잡았어요. 완전 thank you죠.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약간 여기서 4km riding 해야 됩니다. 고객님에게는 전화 드려서 15분 이상 걸린다고 말씀드렸거든요. 기다려주신다고 해서 라이딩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고객님 더 기다리시면 미안하니까 최대한 빨리 라이딩 집중하겠습니다. 그럼 카메라는 저희 집 근처인 보라매역 근처 가서 그때 키겠습니다. 그럼 이따 뵐게요. 네, 운행 종료했습니다. 보라매역 근처 오는 거 2만원짜리요. 지금 시간은 8시 29분, 이제 토요일 아침입니다. 저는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귀마개 저기 저 보라매역 오니까 팔고 있길래 샀어요. 2,000원이에요, 2,000원. <laughs> 바로 샀죠. 오늘도 콜을 좀 많이 탔네요. 생각보다 되게 늦게 출근했어요. 저는 오늘 첫 콜이 아마 11시 다 돼서 탄 것 같은데 집에 있다가 신림역 하는 거라서 바로 나왔었죠. 확실히 유튜브 영상 편집이 익숙치 않아서 그런지 되게 오래 걸려요. 그래가지고 잠을 자다가 <laughs> 늦게 나왔죠. 오늘 좀 일찍만 나왔어도 매출 좀 많이 올렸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확실히 연말보다는 분위기가 많이 달라요. 연말에는 매출 20만원 넘기는 건 정말 금방이었고요. 뭐 33만원 찍은 날도 있으니까요. 이게 최대 매출이긴 했지만 어쨌든 오늘도 무사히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집에 가서 이제 운행일지 작성하고 그 화면으로 뵐게요. 오늘은 몇 콜이나 탔을까 궁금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영상은 마무리하고 카메라 끄겠습니다. 2019년 1월 4일 대리운전일지 보고 계십니다. 금일 운행은 13콜이었고요. 총 매출은 24만 7천원, 대리운전 회사에 공제한 비용은 48,400원. 오늘은 택시나 버스나 이런 걸 타지 않았네요. 그리고 팁 5,000원 나왔고요. 총 순이익은 19만 8,600원입니다. 조금 아쉽네요. 25만원 못 채운 게 3,000원이 딸리네요. 어쨌든 오늘도 무사히 운행 종료해서 기쁘고요. 이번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